PNK 피부임상연구센터 이름 길죠? 예, 여기서 그냥 개미들 다 똑같았죠, 여기서. 예, 한번 뭐 하고 나온 것 같은데, 예, 일단 기간이 좀 많이 지났습니다. 예, 얼마나 지났노? 고점에서 봅시다. 130일, 4개월, 5개월, 거의 6개월, 6개월 캔들이 지났죠, 지금. 예, 6개월 캔들이 이렇게 지났습니다. 예, 여기는 그리고 박스권이죠, 거의. 예, 박스권을 요렇게, 이거 보이시나, 이거? 화살표 뚫어냈단 거죠, 지금. 자, 박스권도 뚫어냈고, 예, 3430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이게 차트는 지금 괜찮아요. 이쁩니다. 예, 여기 손절 잡고 뭐 드실 분들은 뭐 조금 드시고, 예, 익절 라인은 제가 안 잡아드립니다. 안 잡기로 했습니다. 그냥 뭐 이만큼 간다 해버리면 다음에 또 안 가면 또 막 뭐라 소리가 나오니까 또 손절 라인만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예, 들어가실 분들, 예, 이름 보이시죠? 아, 그리고 제가 금강철강도 어제 담아놨거든요. 제가 튀었네. <laughs> 예, 금강철강도, 예, 지금 빠지면 그냥 잡으면 됩니다. 예, 빠지면 3940원, 아, 6940원. 여기 손절 잡고 해보는 것도, 아, 그냥 여기 일목 손절 잡죠, 그냥. 예. 오, 화성밸브 <clears throat> 빨간색이 떴네요. 화성밸브 빨간 화살표 떴네요. 예, 빨간 화살표 만들었는데 굉장히 승률 좋습니다. 장대 양봉에서 뜨는 건 별로 안 잡는데 이렇게 뭐 일목이랑 이렇게 가깝게 있거나 그럴 때 승률이 좋더라고요.
예. 이런 건 좀 <laughs> 멀리 있죠. 여기 이런 데는 안 잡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예, 이런 데는 잡을 만하죠. 예. 위엔도 이 라인 지금 돌파했죠, 지금. 예. 35,700원 손절 잡고, 예, 좀 눌리면 분할해도 이렇게, 예, 아시겠죠? 손절이 진짜 중요합니다. 파워로직스도 지금 괜찮습니다. 파워로직스. 예. 파워로직스도 좀 괜찮아요. 여기 손절. 무조건 장대 양봉 떴다고 따라가지 마시고 다들 <clears throat> 아시겠죠? 네. 18,070원 라인만, 예, 잘 지지해주면, 예, 되겠네. 이런 바로 위에 매물대 있는 거는 잘 안 잡습니다. 예, 받고 내려오죠 그냥. 에코플라스틱은 이 매물대 좀 사라지면, 예, 잡을 만하고 지금은 별로, 예, 메리트가 없네요.